어? 오이 오이, 도배는 야래 야래다제.
숨통을 끊어주마.
음, 댓글 관리해줄 쿠키 없나? 얘는 운동만 하라고 할 것 같아서 패스.
운동을 해라.
그렇다고 얘한테
가장 맛있는 싸움은 보쌈.
아, 누구 없나?
<laughs>
아, 슈한테 부탁해볼까? 아이고, 공부하고 있었구나.
A few minutes later.
음, 슈야.
안녕하세요.
댓글 관리 알바 한번 해볼래?
<laughs>
아니 아니야, 진짜 쉬운 거야. 그냥 이렇게 다메 멋져라고 댓글 달아주시는 분한텐 at ham 하면서 하트 눌러주면 돼. 근데 이렇게 막 귀엽다고 댓글 달아주는 분한텐 하트도 주지마. 그냥 치 하고 넘어가면 돼. 한번 해볼래?
저도 당신께 힘이 되는 쿠키였으면 좋겠어요.
자, 그럼 해볼까?
어, 에헴.
아이고 잘했어, 아이고 잘했어. 자, 그럼 이건 <laughs> 아이고 잘했어, 아이고 잘했어.
치! 쿠키런 킹덤.